자, SNK, SNK. 아하. 요 종목은 그 게임 회사죠. 게임 회사. 더 킹 오브 파이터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더 킹 오브 파이터 같은데, 제, 제 기억에는 그 게임 회사죠. 게임 회사고, 뭐, 뭐, 일단 차트 재무 한번 볼게요. 재무. 재무 한번 볼게요. 영업이익이 뭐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예. 결산도 그렇고, 뭐 영업이익이 점점 늘어나고 매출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네. 아, 킹 오브 파이터. 더 킹 오브, <laughs> 킹 오브 파이터네. 킹 오브 파이터. 옛날에 많이 했죠. 오락실에서. 제 나이 때 정도 되신 분들은 되게 많이 했을 건데, 어, 이게 제가, 어, 고등학교 때 나왔나? 하여튼 뭐 그랬을 건데, 하여튼 뭐 그래요. 하, SNK. 어, 일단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어, 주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을 볼까요? 네. 월봉을 봐도 십구 년 오월 일일 날 상장을 했는데, 일단 이 원형으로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원형 바닥, 원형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상장했던 날에 삼만 구천이백오십 원 고점 찍고 내려와서 쭉 내려오고 있죠. 지금 월봉입니다. 월봉으로 쭉 내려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제 결론은 뭐냐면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고 있어요. 어, 일단은 뭐 유월 초니까 좀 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여기, 여기 이천, 한 치, 이만 칠천 원대, 이만 칠천 원대 대량 거래량이 있고요. 어, 대량 매물대가 있고요. 어, 일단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 주봉은 좋아요. 왜냐면 원형 바닥으로 갔으니까, 월봉으로. 그러니까 주봉도 좋아요. 주봉도 좋고, 단지 거래량이 아쉽다는 점, 거래량이 계속 적게 나온다는 점. 아, 이것도 주초니까 조금 봐야 되긴 하지만 일단 거래량이 좀 작다. 상한가에 갔는데 거래량이 작으면 좀 약하다, 이렇게 보여지죠. 어, 일단은 첫 번째 자리는 돌파한 것 같고요. 두 번째 자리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오늘 상한가 가면 육, 이만 팔천 원 가죠. 내일 상한가 가면 이만 팔천 원. 그리고 한 이만 팔천 원이면 이 정도. 네, 이 정도. 어.
이 종목이 상한가 간 이유는 배당이에요. 중간 배당을 유월 십육일 날 기준으로 하는데요. 어, 배당가액이, 어, 그 지금 시가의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최고 배당이죠. 와, 대단한 진짜 배짱이에요. 우리나라에 이런, 이런 배당이 <laughs> 나올, 나온다는 게, 아, 정말 대단합니다. 뭐 십 원, 오십 원, 백 원 뭐 많이 해봤자 뭐 천 원 받는데 <laughs> 삼천삼백이십 원, 삼천삼백삼십이 원, 이 원 한 주당. 네. 이야, 대단하네요. 네. 이렇게 배당을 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배당을 줘야지. 응, 이렇게. 어? 이렇게 배당을 줘야지. 그래야지 주식을 하죠. 그게 주식을 하는 월, 원래의 주식의 목표는 그거잖아요. 목적은 그러잖아요. 이게 퇴색돼서 그렇지. 이게 원래, 원래 그, 어, 투자를 해놓고 배당을 받는 게 원래 주식의 기초, 기본 원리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돼요? 장부가로 줬잖아요. 계속. 지들 마음대로. 장부가로. 그러니까 장부가가 오백 원, 백 원 뭐 이러니까는 거기에 대해서 몇 프로 주니까는 뭐 십 원, 뭐 이십 원, 오십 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근데 SNK 봐요. 네? 일본 놈이지만, 어, 일본, 일본 놈, 아, 일본 놈이라고 해서 <laughs> 죄송하고요. 네, 죄송합니다. 아, 네. 일본 사람이지만, 어, 그래도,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화끈하게 주잖아. 삼천삼백삼십이 원. 이거 어떻게 이렇게 주겠어요? 이게 생각에 있는 마인드가 다른 거예요. 경영하는 마인드가 다른 거예요. 주주를 위, 그러니까 상장회사로서의 이 주주들을 바라보는 시점이 우리나라에 있는 뭐 대기업이라든가 무슨 중소기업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사람들보다 다른 거예요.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땐 지금, 지금 한 이 배당에 대한 행, 행동으로 봤을 때는 주주 상장회사를 이끄는 대표로서 주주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그 기존에 있는 우리 국내에 있는 기업들이 주주들을 생각하는 마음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아, 이십 퍼센트, 시가의 이십 퍼센트의 중간 배당을 한다 해서 상한가에 직행했어요. 네. 저 같아도 들어가, 들어가겠다. 아유. 쩜상 갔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쩜상 갔어요. 네. 내일도 쩜상 가요. 제가 볼 때. 내일도 쩜상 갑니다. 네, 칠십삼 주밖에 거래 안 됐죠. 내일도 쩜상 가요. 네. 네, 잡으신 분은 내일도 쩜상 간다 보시고요. 그리고 점상이 안 가더라도 윗꼬리, 윗꼬리로 달고 상한가 갈 확률이 높아요. 밑꼬리 달고 상한가. 그러니까 요런 모습, T자 모습, 여기서 T자 모습, 이런 모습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어, 한 번 더 상한가를 가고요.
그러면 이만 팔천 원 좀 되겠죠. 그리고 저는 삼만 원, 이만 구천 원이나 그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럴 확률이 높아요. 거래량도 터져줬고요. 네, 일봉으로 봤을 때. 물론 중, 어, 주봉이나 월봉을 봤을 때는 거래량이 적어요. 근데 오늘은 점상으로 갔기 때문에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네, 점상으로 갔기 때문에. 이게 막 아래꼬리 다 이거 쭉 올려서 장, 장대 양봉으로 가졌으면, 어, 이게 거래량이 많이 나와줬을 텐데 점상으로 갔기 때문에 이거는 거래량이 적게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만 팔천 원 내일 한 번 더 상한가 치고, 그리고 삼만 원 부근, 이만 구천 원 부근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건 손절가는 이건 제가 잡아드릴 수가 없어요. 네, 이거는 손절가를 잡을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일단은 시가가 무너진다. 아, 시가가 무너진다. 그러면 일단 매도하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내일이든 내일 모레든 간에, 어, 그때 시가가 무너지면 나오는 게 맞, 맞는 것 같고, 어, 손, 손절은, 어, 아니면 이만 구천 원대까지, 어, 이만 구천 원대까지, 어, 들고 가셔도 될 것 같다. 와, 이십 퍼센트 주는, 아, 메리트 있네요. 음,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 국내 상장사들도 지들 배때기만 물리면 안 되죠. 네. 일단 SNK 매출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있고 성장성 있는 기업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좋은 모습이에요. 좋은 모습이고 우리 기업들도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저는 SNK 한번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